지난 시간에는 사람이 다스려야 할 몸의 행실 중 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귀에 들리는 모든 것이 다 옳은 것이 아니며 듣는다고 해서 다 자신에게 유익을 주는 것이 아니기에 오직 참된 것을 듣고 진리로 분별하여 들어야 한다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들은 것, 마음에 담겨 있는 것을 어떻게 말로 나타내는지 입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속담에 말 한마디에 천냥빚도 갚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또 입은 재앙을 부르는 문이고 혀는 목을 베는 칼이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는 말의 중요성을 표현하는 것이지요. 말은 상대뿐만 아니라 본인에게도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주는데요. 유독 하는 일마다 잘 풀리는 사람들의 공통점에는 입버릇처럼 자신은 운이 좋다고 말하거나 부모나 가족들이 너는 잘 될 거야 라는 말을 많이 들려주어서 그런 말을 많이 듣고 자랐다고 하지요. 반대로 부모의 언어폭력이 자녀의 뇌에 평생 상처로 남는다는 열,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평소에 하는 말이 삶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자, 이렇게 우리의 입이 나의 생명을 보존하게도 잃게도 하며 가족이나 단체, 자신의 후손에게도 영향을 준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항상 조심하여 자신뿐만 아니라 상대에게도 어려움이 아닌 유익을 주고 살리는 말을 해야겠습니다. 자, 입술의 말은 크게 두 가지로 분리해 볼 수 있습니다. 나 자신뿐만 아니라 상대를 힘들게 하는 부정적이고 무익한 말과 모두를 살리는 긍정적이고 유익한 말이 있지요. 말에 실수가 없는 온전한 자가 되기 위해 우리가 버려야 할 무익한 말에는 거짓말, 동문서답, 농담, 유행어, 비속어, 욕설 등이 있습니다. 또 거짓말에는 험담, 이간질, 분수에 넘치는 말도 포함되는데요. 자, 먼저 거짓말에 대해 살펴봅니다. 거짓말의 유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행하지 않은 것을 했다 하거나 행한 것을 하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어, 대표적으로 타인에 대해서 우리가 거짓말을 하는 것 중에서도 가장 또 악의적이고도 나쁜 것 중에가 거짓 증언이 있지요. 이 거짓 증언으로 무죄한 사람이 큰 손해를, 손해를 입을 수도 있고 심지어 생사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거짓 증언은 아니라 해도 나의 거짓말로 상대에게 피해가 되었다면 이는 너무도 큰 죄입니다. 어떤 경우 상대가 싫습니다. 또 아니면 상대가 뭐 상대나 어떤 뭐 그런 조직에 대해 기분이 나쁩니다. 그러니 상대가 하진 않은 일에 대해 거짓말을 퍼뜨려 상대를 곤경에 빠뜨리는 일도 있지요. 타인에게 해를 끼치고자 거짓말을 했을 때 당장 나의 거짓말이 드러나지 않으면 내게 해가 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설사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그 내 거짓에 대해 드러나는 것이 없었고 그것에 대해 내가 책임을 묻지 않았다, 책임을 당하지 않았다 한다 할지라도 심판 때에는 어김없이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또 이런 거짓으로 인해 자신에게 많은 어려움과 문제가 오고 있는데 깨닫지 못하여 계속하여 고통을 받는 이들도 많이 있지요. 우리는 작게나 크게 자신에게 불리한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자신의 유익을 위해 하는 어떤 거짓말도 없어야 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은 명백한 거짓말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 속에 사소한 거짓말도 다 버려야 합니다. 거짓말의 두 번째 유형은 말을 전할 때 더하거나 빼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느낌으로 말을 더하거나 빼기도 하고 과장하거나 축소하여 엉뚱하게 말하는 경우도 있지요. 사실 이러한 상황들은요, 자기의 유익이나 의견을 강하게 주장하기 위해 과장하는 거짓말입니다. 특별히 다른 사람의 말을 전할 때 더더욱 주의해야 하는데요. 녹음기처럼 똑같이 전달하기는 어렵지만 최대한 말한 사람의 의도를 정확하게 전달하고자 해야 하지요. 말투, 목소리의 크기, 표정에 따라 내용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특히 말을 전할 때에 크게 잘못하는 경우가 나오는데요. 잘못 전달함으로 아니면 전하지 말아야 할 걸 전함으로 사람 사이에 이간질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한 사람은 악의가 아니었다고, 이간질 시키려고 한 거 아니었다고 하겠지만 내가 전한 말이 사람 사이를 멀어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전하면 상대가 오해하고 듣는 사람이 오해하고 기분 나빠질 수 있는 말을 전하였기 때문이죠. 또 일부러 거짓말을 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지만 허위 보고를 함으로 결과적으로 거짓말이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모임의 인원을 물었을 때 정확하게 내가 알지 못하면서 대충 몇 명입니다라고 대답을 했어요. 확인해 보니까 사실과 달라요. 그러면 이것은 이제 거짓말이 되는 경우죠. 그럼 어떻게 해야 거짓말이 되지 않고 진실할 수 있을까요? 내가 정확히 모르면 정확히 알지 못하지만 대략 몇 명쯤 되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확인해 보고 정확한 답이 내가 말한 것과 다르면 다시 정정하여서 제가 다시 알아보니까 이 인원이 참석했습니다 라고 정확하게 답하면 되죠. 물론 이런 일은 사소한 것일 수도 있고 나쁜 마음으로 남을 해치려고 거짓말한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마음이 진리로 채워진 사람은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더하거나 빼서 전달하지 않고 오직 알고 있는 그대로만 말할 뿐이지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더해서 사실인 것처럼 말하는 일이 없습니다. 자, 그러니 자신의 말에 조금이라도 진실성이 결여되어 있다면 이는 근본적으로 왜 그럴까요? 마음에 거짓의 속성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또 자신이 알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자 아는 척하는, 그러니까 아는 것처럼 보이고자 하는 마음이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거짓의 뿌리를 다 뽑지 못한 사람은 어떤 긴박한 상황을 만나게 되면 남을 해롭게 하는 거짓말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철저히 벗어버림으로 온전한 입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거짓말의 세 번째 유형은 자기 생각에 맞춰 상대의 마음을 헤아려서 판단 정죄하며 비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남의 표정이나 행동을 보거나 말을 들을 때 자신의 느낌과 생각에 맞춰 상대의 마음이나 의도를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눈치가 빠른 사람도 서로 사랑하고 친한 사이라 해도 상대의 마음을 다 헤아리기는 어렵습니다. 상대는 전혀 그런 마음이 아닌데 자신의 판단으로 사실이 아닌 말을 전한다면 이 또한 거짓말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회사를 다니는데 동료가, 내 동료가 윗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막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을 보고 내 마음은 어떤 마음과 어떤 생각이 드느냐? 아이고, 저 사람이 빨리 승진하려고 아부하는구나. 이게 기분이 나쁘죠. 자, 이렇게 판단하며, 판단한 건 생각으로 내가 판단했죠. 그런 생각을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하면서 수군거립니다. 자, 또 다른 예로 저 사람이 나 미워한다 라고 내 스스로 오해하고 판단했습니다. 그 판단한 생각을 주변 사람에게 전합니다. 그런데 판단 정죄는 수근수근 판단 정죄로 그치는 게 아니라 수근수근 비방으로 이어지는 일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는 큰 악이요 죄가 됨을 알아야 합니다. 판단에 대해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은 사람이 결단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역사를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시험 환난이나 어려움이 왔을 때 하나님께 대해 불평, 원망하지는 않았는지 찾아보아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문제가 해결되지요. 자, 또한 하나님의 권능에 대해서나 권능을 행하는 하나님의 사람에 대해 판단 정죄하는 것은 결국 본인에게 큰 화가 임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하나님의 일이 주어졌을 때 어떻게 나에게 이런 허드렛 일을 맡기나 하기도 하고, 내가 이제까지 수고하고 헌신했는데 왜 칭찬해주지 않나, 알아주지 않나 라고 불평하는 말이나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결코 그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불평의 말, 감사치 못하는 말이 바로 분수에 넘치는 말임을 알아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며 감사의 말을 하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 무익한 말 중에는 농담이나 유행어, 비속어가 있습니다. 농담은 실없이 놀리거나 장난으로 하는 말로 사실을 부풀린 과장된 말과 이치에 맞지 않는 허탄한 말 등도 모두 포함되지요.
농담을 많이 하는 사람은 가벼워 보이고 신뢰, 신뢰가 가지 않으므로 비밀을 나누거나 중요한 일을 맡기지 못합니다. 세상의 유행어, 비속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안에는 세상 풍조가 담겨 있기 때문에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 풍조에 물들게 됩니다. 그러므로 악의가 담겨 있지 않은 유행어나 비속어라도 더 좋은 천국을 침노하는 성도님들이라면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무익한 말 중 마지막으로 욕설이 있습니다. 욕설은 상대방에게 엄청난 상처를 남기지만 학생들이나 심지어 어른들도 무심코 습관적으로 뜻도 모르면서 욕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떤 욕이든 그 의미는 저주에 가까운 상처를 주는 말이라는 것을 알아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무익한 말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에 내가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해 신문을 받으리니 했습니다. 우리가 무익한 말을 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처럼 어떤 말을 내느냐에 따라 그 말의 열매를 얻게 된다는 사실을 알아 경솔하게 말하지 않으면 물론 한마디 말이라도 무익한 말은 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